네, 안녕하세요. 엔젤과 네, 오늘은 어, 이 떡을 준비했는데요.
데빌입니다.
네, 이 떡은 저희가 그냥 먹지 않아요. 항상 그냥 먹지 않아요, 음식도. 네, 어떻게 먹을 거냐면요. 이것을 가지고 전자레인지에 돌려서 느려뜨려서 먹을 거예요. 하지만 맛은 똑같겠죠? 그래도 저희가 어, 조금 더 맛있게 먹기 위해서 찍는 거예요.
따뜻하게
네, 좀 따뜻하게 물렁물렁하게.
비닐을 벗겨주세요.
네, 이렇게 비닐을 벗겼고요. 저는 쑥떡인가 인절미떡인가 그걸 아무튼 사왔어요. 네, 이, 아, 준비물 이거 하고 그릇 하나 준비해 주시고요. 네, 어, 한 사람의 젓가락 낱개 한 개씩 준비해 주세요.
젓가락.
네, 먼저 여기다가 떡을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손 씻었니? 야, 씻었잖아.
어, 씻었지 당연히.
담고 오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떡을 다 도와, 담아주었는데요. 네, 일 분 돌리고 오겠습니다.
자, 일 분 맞춰주시고 돌려주세요.
네, 여러분 이렇게 이렇게 떡을 일 분 다 돌려주었는데요. 접시 뜨거우니까, 어, 그릇이 뜨거우니까 주의하시고요. 네, 젓가락 가지고 이렇게 한번 이렇게 해주시고요.
아, 문제 없어.
네, 이거를 이렇게 늘려서요.
와우.
이렇게 말아서
넣어주시면 됩니다, 입으로.
네, 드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맛있어요? 쫄깃쫄깃?
착착 달라붙고요.
그냥 먹는 것보다 맛있어요?
네! 솔직하게 그냥 먹는 것보다 맛없는 것 같아요.
왜요?
너무, 네.
잘 안 씹히죠? 그래도 이렇게 먹으시면
그래도 이게 맛있어요. 되게. 저희가 나중에 이거 한번 찍고, 어, 비누로 그거를, 뭐지?
점도 만들기
전투를 만들어 볼 거예요. 네, 허팝님, 어, 제가 허팝님을 봤는데요. 그거를. 어, 좀 신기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해보도록 할 거예요. 네, 나중에 꼭 봐주세요.
이상으로.
네, 이상으로, 어, 이, 이, 어, 쑥떡으로 전자, 쑥떡 전자레인지 돌리기를 마치겠습니다.